한 사람 이 표시. 자기는 뭔지 이 표시.
그래. 이쪽으로 오시죠. 자, 이제 악수례가 있겠습니다. 목사가 된 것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한국 사람이야? 미얀마 사람? 미얀마 사람이 한국말 잘하네? 오.
자, 이제 목사 안수증 수여가 있겠습니다. 이쪽으로. 목사 안수증 성명 매매 아우 생년월일 1988년 10월 20일시. 이 사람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본교단 경기중앙노회에서 목사 안수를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거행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19년 3월 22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개혁 경기중앙노회 노회장 정민철 목사.
박수, 박수.
자, 이쪽으로 올라서 목사 안수증을 미얀마 말로 한번 통역 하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어봐, 읽어봐, 읽어.
시작.
အထက်ပါသူမှာ 대한예수교장로회 본교단 경기중앙노회에서အသင်းဆရာလက်မှတ်အားဖခင်သားတော်သန့်ရှင်းသောဝိညာဉ်တော်တို့၏အမည်ဖြင့်ဒီလက်မှတ်အားကောင်းကြီးများစွာဖြင့်ခန့်အပ်ပေးအပ်ပါသည်။
네, 감사합니다.
အာမင်။
그리고 목사 임직패, 목사 메메 아웅. 귀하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경기중앙노회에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 속에 목사로 임직을 받게 됨을 기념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네가 생명의 면류관을 내게 주리라. 요한계시록 2장 10절. 주 2019년 3월 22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경기중앙노회 노회장 정민철 목사. 이것도 좀 번역을 한번 하세요.
ဘုရားသခင်ကြီးမြတ်တော်မူသောကျေးဇူးတော်နှင့်ကောင်းကြီးများစွာထဲမှာဒီအသင်းအုပ်ဆရာဖြစ်ခြင်းအားဂုဏ်ယူစွာဖြင့်ဤလက်မှတ်အားပေးအပ်ပါ၏။ယွဟန်ကရှိတော့သင်သည်သေခြင်းအထိတိုင်အောင်သစ္စာရှိလော့။ထိုသို့ဆိုရင်ငါသည်အသက်ဝိညာဉ်၏ဒီကောင်းကြီးသရဖူအားသင့်ထံသို့ပေးအပ်မည်ဖြစ်သည်။
오, 감사합니다. 예. 가지고 가시고. 자, 우리 이제 이영조, 이영조 목사님 앞으로 오세요. 야, 목사 안수증 성명 이영조. 이 사람은 대한예수교 장로회 본교단 경기중앙노회에서 목사 안수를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거행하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2019년 3월 22일 경기중앙노회 노회장 정민철 목사. 자, 박수로 환영합니다. 목사 임직패 이하 동문. 이제 앞으로 쓰세요. 예, 앞으로 쓰시면 이제 공포가 있겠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개혁 경기중앙노회장인 나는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받은 직책과 교회의 권위를 가지고 대한예수교 장로회 경기중앙노회 이영조 매매아웅 강도사를 2019년 3월 22일자로 목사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합니다. 아멘. 예, 아멘. 자, 이 시간에는 우리 축사 김원철 목사님께서 잠깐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축사 권면 아까 설교하면서 다 했거든요. 그런데 축사를 그런데 나 이 어른이 말이지. 저 한국 사람인 줄 알았더니 미얀마 사람이래요. 생긴 것도 한국 사람 같고 한국말도 잘하고 그래서 한국 사람인 줄 알았더니 미얀마에서 태어났어요?
네.
오, 근데 어떻게 한국말 잘해? 저 어른은 필리핀에서 뭐 사업하다가 지금 필리핀에 선교사로 가 있었어요? 이 두 분 저 박수 한번 힘있게 쳐줘요. 축하합니다. 축사 대신하겠습니다.
자, 이제 권면을 짧게 한 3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3분만. 예.
우리 김원철 목사님께서 아니 목회를 50년을 했으면 이것은 설교를 하면은 안 보고도 해야 되거든. 50년 하면은 이제 능수능란하고 아주 어떻게 보면 달인이, 설교의 달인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세상에 하면 할수록 어렵다는 거예요. 예, 하면 할수록 어렵다. 예, 그런데 설교도 수학 공식처럼 방법을 알면 쉽습니다. 방법을 알면 오늘 3분 동안 짧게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리면 설교는 아주 너무너무 쉬운 게 설교다. 할렐루야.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목사 안수를 받으면 이제 시작이 반입니다. 이제 시작이요. 뭐 내가 신학을 졸업을 하고 안수를 받았다고 해서 나태하고 불성실하면 절대 하나님은 하시고자 하는 사람을 하나님은 쓰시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노력하고 지금부터 기도하고 지금부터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설교는 쉽다고 그랬어요. 예. 그래서 333 운동을 하세요. 333 운동이 뭐냐? 하루에 3시간을 반드시, 아니 평신도들도 하루에 1시간을 기도하는데 주의 종이 3시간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기도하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 연세중앙교회가 세계에서 제일 큰데 이 목사님은 하루에 7시간 기도한대. 7시간. 할렐루야. 네, 그러니까 3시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3시간을 계속 성경을 보고 읽고 연구하고 성경을 그냥 계속 읽으시고 암송하고. 예, 할렐루야. 자, 그래서 어떤 주의 종들은 성경을 5,000구절을 암송하는 분이 있다고 그래요. 그런데 막상 강단에서 설교를 하려면은 그 5,000구절이 하나도 생각이 안 난대. 너무 많이 암송을 하니까. 자, 그래서 특별히 주제별 암송을 하시라는 거예요. 주제별. 예, 주제별. 예, 우리가 강도사고시, 목사고시 할 때 주제별 그 시험 다 드렸죠. 예, 말씀기도, 성령 회개, 마귀, 찬송, 전도, 축복, 감사, 치료, 십자가, 부활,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예수님, 구원, 은혜, 능력, 겸손, 순종, 평안, 예, 성실 인내, 그리고 또 천국 충성, 거룩, 증거, 절제, 30개 주제. 이 30개 주제에 다 복음이 들어가 있어. 예를 들어서 뭐 기도다 그러면 기도의 말씀을 막 그냥 최하 5개에서 10개 암송을 하란 말이에요. 뭐 마태복음 7장 7절로 8절 구하라 주실 것이요, 예레미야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마가복음 9장 29절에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뭐 예를 들어서 십자가다 그러면 십자가 이사야 53장 5절에 그가 찔리면 우리의 허물을 그가 상하고 이런 식으로 그냥 딱딱 해서 그냥 강단에서 그냥 서기만 하면 말씀이 그냥 제트기 똥구멍에서 나오듯이 불이 막 뿜어져 나와야 능력 있는 목회를 할 수가 있고 능력 있는 부흥사가 될 수가 있고 능력이 있어야 부흥이 됩니다. 그래서 목회자는 딱 한마디로 표현한다고 하면은 여기 저 식당의 주방장과 같습니다. 아무리 지하실이고 저 산골짜기다 할지라도 음식이 맛있으면 찾아가요, 안 찾아가요? 똑같습니다. 능력이 있고 기도를 하고 말씀이 좋고 은혜가 되면은 성도들은 무조건 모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뭐예요? 전도를 3시간. 미얀마는 복음화율이 1% 정도 된다면서요? 1%. 예, 그럼 언제 이제 미얀마 가실 거예요? 9월 달에. 예, 우리 여기 저 매매 이름이 아주 특이하죠. 매매아웅은 총신대, 강신대 아시죠? 전라 강주의 강신대 4년을 졸업하고 또 대학원 3년 졸업했죠. 거기는 합동측이기 때문에 목사 안수를 여자를 안 줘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미얀마의 우리 정강수 우리 또 안수받은 또 목사님이 이렇게 미얀마에 또 이렇게 소개를 해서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경기중앙노회에서 세계적인 주의종 우리 김원철 목사님 모시고 안수를 받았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서 큰 능력을 주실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아무튼 미얀마에 부흥되면은 우리 김원철 목사님 꼭 초청하세요. 할렐루야. 또 노회장도 초청하세요. 예, 그래서 아주 크게 부흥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이영조 목사님도 이제 또 필리핀 가셔서 더 큰 하나님의 사역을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여기 앉으시고 우리 매매아웅 목사님 나오셔가지고 이거 보면은 여기 저 인사 말씀 있죠? 이거 읽으시면 돼요. 이제.
이리 나오세요. 메메아웅 광고 말씀 있겠습니다. 예, 메메아웅 우리 목사님께서 감사의 말씀 및 광고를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읽으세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축복이 귀교회와 가정에 충만하시기 기원합니다. 근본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아 대한예수교장로회 경기중앙노회에서 목사로 임직받게 된 것을 큰 영광으로 생각하며 앞으로 이 사명 다하도록 주님께 헌신할 것을 다짐합니다. 바쁘신 가운데도 참석해 주셔서 기도와 격려를 보내주신 여러 선배 목사님들과 동역자들과 성도님, 친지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리오며 앞으로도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지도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혹시 영어로도 번역할 수 있나요? 그럼 미얀마로 한 번 더 번역하겠습니다. 오, 바로 여기.
ကျေးဇူးတင်လားဟာလေလုယာဘုရားသခင်ကြီးမြတ်သောကျေးဇူးတော်နဲ့ကောင်းကြီးကြောင့်ယခုဘုရားကျောင်းမှာဘုရားကျောင်းနဲ့မိသားစုများမှာကောင်းကြီးများသာကြီးမြတ်သောကောင်းကြီးကြီးမြတ်ခြင်းအားရရှိစေရန်ဆုတောင်းပါ၏။ဒီဘုရားသခင်နိုင်ငံသူနိုင်ငံသားဖြစ်ခေါ်ဆောင်ခြင်းကိုခံရပြီး대한예수교장로회 경기 중앙노회에서သင်းအုပ်ဆရာအဖြစ်သို့အသိအမှတ်လက်မှတ်ပေးခြင်းအားကိုအရမ်းကိုဂုဏ်ယူပါတယ်။ဒီအလုပ်များတဲ့အကြားထဲမှာတက်ရောက်ပေးကဆုတောင်းပေးသောအသင်းအုပ်ဆရာများနဲ့ဒီလုပ်ဖော်ကိုင်ဖက်အပေါင်းအားကျေးဇူးတင်ပါတယ်။ရှေ့ဆက်ပြီးတော့လည်းဘုရားသခင်နိုင်ငံတော်အကျိုးကိုကောင်းစွာနဲ့သယ်ပိုးနိုင်ရန်အတွက်ဆုတောင်းစကားများကိုလည်းလိုအပ်ပါတယ်။များပြားစွာဆုတောင်းပေးဖို့တောင်းဆိုပါတယ်။ကျေးဇူးတင်ပါတယ်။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들어가시고 우리 이영조 목사님 나오세요. 이영조 목사님 나오셔서 이제 우리 강수정 우리 선교사님 이제 특송 하나 더 할 수 있죠? 하나 더 하고 이제 이영조 목사님, 예, 제가 그냥 할게요. 예, 예. 하실래요? 그래, 오케이. 그러면은 찬송가 144장 찬송한 다음에 이영조 목사님 이리 나오셔서 축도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가사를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찬양합니다. 큰 소리로 하세요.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 죄인 받으소서. 한 절만 더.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여. 예수여 예수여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 목사의 소명에 부름받아 임직에 임한 주의 종 머리와 그의 친지와 가족들 머리 위에와 또한 오늘 소중한 임직을 진행하신 노회위원과 또한 안수위원과 또 세계 곳곳에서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모든 선교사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이제.